자, 오늘 블러코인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대형 이벤트 한번 소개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요 보이시는 아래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은 현재 이벤트 진행 때문에 100달러를 공짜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요 링크로 회원가입하시고 인증 완료하신 이후에 거래 한 번 이상 하면은 신규 유저에게 100달러 증정해드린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요 13만원 공짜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요 아비도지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자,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 움직임 한번 보고 넘어가죠. 일단은 비트코인이 현재 자, 44,000달러를 넘었습니다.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. 일단은 뭐 이런 지표들의 흐름은 좀 무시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좀 불안한 건 사실입니다. 네. 그리고 주봉상 봤을 때 벌써 8주 연속 상승과 함께 RSI가 무려 84포인트예요. 요거 강한 조정 나올 가능성 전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분명히 시장 자체는 좀 주의하고 볼 필요가 있겠고, 자, NFT 메타들의 움직임이 좀 살아나고 있어요. 엑시인피니티, 샌드박스, 디센트럴랜드 등등 움직임을 굉장히 좋게 보이고 있는데, 일단은 최근의 대장은 블러인 게 팩트입니다. 블러가 NFT marketplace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지금 오픈시를 완벽하게 제쳤죠. 네, 그러면서 지금 단기 평선 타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는데요. 뭐 몇몇 분들께서 블러 이거 많이 올랐다, 이제 끝났다 라고 하는데, 냉정하게 주봉상 아직 과열기도 안 붙었고요. 일봉상 과열기 다 뺐고요. 네, 그리고 볼린저 밴드 볼륨 역시 이제 조금 조금씩 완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 끝났다라고 보고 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지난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 2월 달까지는 좀 우상향하는 그림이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. 혹은 최소 1월 달까지는 좀 좋은 움직임을 보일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일단은 mainnet 출시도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감 당연히 반영이 될 거고, 시장 반등까지 같이 가준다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블록코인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현재로서는 요 작은 저항대 한 770원 요 자리를 보셔야 할 것 같아요. 최근에 요 구간에서 계속 저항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한 770원 구간을 강력하게 뚫어주는지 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요 구간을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아마 수월하게 800원대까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NFT의 지금 메타가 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블러 흐름 역시 좋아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현재로서는 크게 봐야 할 건 없고요. 21일 평선을 기점으로 계속 반등을 주고 있기 때문에 요 추세만 이탈이 되지 않는다면은 이 우상향하는 그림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당분간 21일 평선을 이탈 없이 가는지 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